안녕하세요 여러분, 고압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요즘 날씨 너무 더워요. 정말 미칠 것 같아요.
아, 죽을 것 같아요, 지금도.
지금 현재 온도가 이 정도 되거든요. 체감 온도가 삼십삼 점 일 도예요.
창문도 어디 있어요? 아, 네, 거기 있네요.
체감 온도. 네. <laughs> 체감 온도가 삼십삼 점 일 도. 와, 정말 살인적이에요. 지금 저희 문 다 닫아놓고 찍는데 지금 땀이 막, 아,
<laughs> 저희 에어컨도 없어요.
아, 진짜 너무 더워요. 정말 요즘 너무 더워요. 그래서 저희가 오늘 준비했습니다. 뭐냐, 프리워시, 프리워시, 프리. 본세차 전에 이제 때를 불려주는 과정을 이제 pre-wash라고 하는데요. 세차 기간이 오래되었거나 벌레, 오래된 오염물, 이러한 때를 불려주는 작업입니다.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pre-wash의 종류에는 스노우폼, 다목적 세정제, apc라고 하죠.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. 본세차 전에 하는 추가 작업을 pre-wash라고 합니다. 영상 계속 보시죠. 프리워시를 뿌려놓고서는 한 바퀴 돌고 오면은 본네트는 금방 마르게 돼요. 네, 그래서 그 얼룩을 지우는 법, 네, 그거 보여드릴 겁니다. 시작해보죠.
네, 바로 하죠.
저희가 pre-wash를 미리 준비했어요. 네, 그래서 도장면에 뿌려놓고서는 밖에 햇빛 있는 데다가 빼놓을 겁니다.
말릴 거예요.
차를 갖고 들어왔는데 밖에가 너무 뜨거워서 지금 삼 분 세워놨거든요. 근데 지금 말랐어요. 한번 보실까요? 이런 모양으로 말라요. 그러면은 어? 물 뿌리면 지워지는 거 아니에요? 아니면 세차를 다 하면 지워지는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세차 해보겠습니다.
빨리 해보세요.
네.
더 죽을 것 같아요, 지금.
세차를 했는데도 남아있는 거 보셨죠? 네. 이렇게 남게 돼요, 얼룩이.
뭘로 지워야 돼요?
이거를 페인트 클리너, 이걸로 지우시면 됩니다. 네. 페인트 클리너 써보죠. 아, 너무 더워 <laughs> 지금. 페인트 클리너 쓰시는 거는 저희가 영상에 띄워드릴게요.
그래서
이쪽인가? 어디지? 여긴가? 여기에 띄워드릴게요.
네.
네, 저희 페인트 클리너 쓰는 법.
페인트 클리너면은 뭐 웬만한 얼룩 거의 지워져요. 자, 땀 흘리면서 파이팅 넘치게 빨리빨리 합니다. 너무 많이 바른 것 같은데요?
아, 그런가? 아, 잘 지워져요. 아, 지워지는 게 잘 닦여요. 이렇게 하면 얼룩이 다 지워져요. 네. 또 우선 해주셔야 될 거는 지금 날이 너무 뜨겁기 때문에 만약에 프리워시라든지 아니면은 폼건 뭐 이런 거 쓰시기 전에 도장면을 항상 식혀주신 다음에 그리고서는 약제를 올려주셔야겠죠.
날이 너무 뜨거워서 금방금방 말라요.
네, 아 진짜 금방 말라요. 깜짝 놀랐어요. 지금 뿌려놓고서는 뭐 몇 분 안 됐는데 <laughs> 말라가지고.
맞아요.
네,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어려울 거 하나 없습니다. 네.
이게 뒷머리가 다 솟았어요?
날이 너무 더워서 요즘 정말 셀프 세차 하시기 정말 힘드실 거예요, 아마. <laughs> 제가 생각할 때는. 아무튼 뭐 쉬시면서 천천히 세차 즐기시면서 하시고 항상 건강이 우선입니다, 여러분. 네, 오늘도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고압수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